딴, 짠, 딴, 짠!
꿀처럼 달고 소금처럼 귀한 말씀을 먹고 자라나는 안디옥교회 초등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김신우 목사님이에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말씀 큐티 잘 하셨나요? 그리고 부활의 주님과 함께 매일매일 승리하는 날들 보내셨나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 모두를 새롭게 하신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말씀 큐티 함께 해볼까요?
예수님의 사랑이 지금 이루어져요. 우리의 손과 발에서 지금 이루어져요.
오늘의 말씀 큐티 제목을 먼저 읽어볼까요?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랑. 잘 읽었어요. 이어서 오늘의 큐티 말씀 말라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아요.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사랑했다. 그런데 너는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하는구나. 여호와의 말씀이다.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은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했다. 그래서 내가 그의 산들을 폐허로 만들었고 그의 유산을 들짐승에게 주었다. 우리가 쓰러졌어도 돌아가 그 폐허를 재건하겠다 라고 에돔은 말한다. 그러나 만군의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셨다. 그들이 세운다 해도 내가 부셔 버릴 것이다. 그들은 죄악의 땅, 곧 영원히 여호와의 진노 아래에 있는 백성들이라고 불릴 것이다. 그러면 너희는 그것을 보고 여호와는 이스라엘 국경 밖에서도 위대하시다 라고 말할 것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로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잘 읽었어요. 오늘의 큐티 말씀은 말라기서예요. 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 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경고를 받아본 적이 있나요? 축구 경기에서 선수가 비신사적인 행동, 파울을 했을 때 심판이 선수에게 옐로 카드, 즉 경고를 주어요. 우리 집에도 규칙이 있어요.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기, 스스로 옷 입기, 떼쓰지 않기. 규칙을 어겼을 때 부모님에게 경고를 받아요. 경고를 받고 잘못된 행동을 고쳤을 때 우리 가족 모두가 행복하게 되는 것은 물론이고 나는 규칙을 지킬 줄 알고 예의를 아는 사람으로 한 걸음 더 성장하게 되지요. 마찬가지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도 규칙이 있어요. 대표적인 규칙으로는 십계명이 있지요. 여러분, 십계명에서 첫 번째 계명 기억나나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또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예수님은 너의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너의 이웃을 너의 몸처럼 여기면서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지 않았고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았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은혜를 베푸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하나님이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단 말이에요 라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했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기도했던 소원이 응답받지 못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았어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에서와 야곱 형제 이야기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의 상식과는 달리 형 에서가 아닌 동생 야곱을 축복하셨어요. 그리고 축복을 받은 야곱도 집을 떠나서 이십 년 동안 힘든 시간을 보낸 후에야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었지요. 하나님이 축복을 베푸시는 방법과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때는 우리의 생각과 기대와는 다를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까요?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아. 그래서 하나님은 나와 상관없는 분이야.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우리들의 생각과 마음을 다 알고 계신 분이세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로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리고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을 의심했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으신 사랑의 마음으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 영원하고 완전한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으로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자 은혜이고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때로는 경고와 훈련과 시험으로 우리에게 다가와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우리 안디옥 교회 초등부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는 것을 매일매일 깨닫고 감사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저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이루어져요. 우리의 손과 발에서 지금 이루어져요. 아멘.
꿀처럼 달고 소금처럼 귀한 말씀을 먹고 자라나는 안디옥교회 초등부 친구들, 오늘 저와 함께 말씀 큐티 잘 하셨나요? 말씀 큐티를 하면 달란트를 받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렇게 모은 달란트는 오월 일일 어린이 주일에 달란트 잔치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여러분 들어서 알고 있죠? 달란트 잔치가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말씀 큐티와 함께 달란트 잘 모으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주일이에요. 교회에 오지 못하는 친구들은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꼭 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며 말씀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안녕.